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참 그리스도 예수, 오직 그분이 있기에 우리의 존재 목적이 있는 줄 믿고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하지 못하는 그것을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빌바를 빌어주고 있사오니 우리는 그분 앞에 연약한 자요 깨어지기 쉬운 자요 부서지기 쉬운 자임을 솔직히 고백하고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렇게 2시 예배에 아버지 저희 시온성산교회에 오신 너무나 천하보다 귀한 발걸음 크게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늘 보호자가 되어 주셔서 저분들이 어느 곳에 무엇을 하더라도 주님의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직도 미천한 발걸음이 계시다면 재촉시켜 함께 은혜의 장중에 들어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방송교회가 4월 17일이면 인천의 머나먼 곳 작전동으로 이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의 모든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 그 주위에 있는 어둠의 세력들을 완전히 물리치는 방송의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힘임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방송교회가 될 수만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단위에 세우신 사자 목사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인하고 깊은 신비에 새겨 이 험난하고 죄악 세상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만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의 처음 시작이 옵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삼위 하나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바라오며 귀하고 복되신 다시 오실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